네, 안녕하세요. 그 한 분 가운데서 질문을 하셨습니다. 그 레포트를 어떻게 쓰는가에 대해서 연락을 주셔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특별히 신학 전공을 하지 않는 분들께서는 칼빈의 신학에 대해서 이렇게 레포트 쓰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조금 가이드라인을 드리면 요 책이 있습니다. 칼빈 신학과 한국 신학. 요 책이 2009년에 우리 박사과정에 있는 당시 박사과정에 있는 우리 원우들과 함께 외국에 있는 책을 번역하고 또 본인들이 쓴 그 수업에 들었던 레포트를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글을 썼어요. 그래서 이렇게 출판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저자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. 제목과 저자들이 나와 있는데 상당히 유명한 사람들의 글들이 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기독교 강요의 구조, 또 그 기독교 강요에 대한 그런 어떤 발전에 대한 거, 또 그런 해석 방법이라든지 또 그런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골라가지고 그 주제를 중심으로 레포트를 쓰셔도 좋고, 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선배들이 쓴 그런 레포트입니다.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참고하시면 아, 어떻게 레포트를 쓰면 될까, 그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2009년에 한국에서 그 칼빈 탄생 500주년 기념 대회를 했는데 그때 이제 이렇게 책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SFC라는 데서 나왔는데 이거 네 권으로 나왔습니다. 책이 이제 이렇게 네 권인데 예를 들어서 그 칼빈과 성경 해석과 신학이다. 그러면 여기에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구약, 신약, 또 기타 여러 주제에 대해서 나와 있고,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실천적인 그런 사회 참여나 그런 어떤 문화적인 거에 대해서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런 어떤 그 교육, 또 예배에 관한 거, 그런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제 교회론 구원론, 이 책을 이제 보시면 여기에도 칼빈의 그런 어떤 구원, 믿음, 칭의, 또 교회, 국가, 또 예배에 관한 것, 기도는 뭔가. 그래서 다 도서관에 있습니다, 우리 학교에. 그리고 이제 또 책을 한 권 소개해드리면 칼빈 이해의 길잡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거꾸로 나오지만 이 책은 도널드 맥킴이라는 사람이 편집을 했는데, 이렇게 보시면 이제 그 칼빈의 그런 사역, 유산, 또 현대적인 거 이렇게 돼가지고 예를 들면 이제 칼빈의 그런 신학, 윤리, 설교, 경건, 또 사회 윤리 문제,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또 여기 보시면 칼빈의 또 교회사, 또 신학적인, 또 이렇게 좀 이론적인 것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칼빈 이해의 길잡이, 이 책도 굉장히 유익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책을 소개시켜 드리면, 요거는 기독교 강요 신학의 이제 그 내용들인데, 기독교 강요에 있는 그 내용들을 이제 교수들이, 특별히 그 미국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교수들이 이렇게 쓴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재밌는 것은 그 순서, 칼빈의 기독교 강요에 나와 있는 그 순서를 그대로 가지고 거기에 나와 있는 그 내용으로 교수들이 연구한 겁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기독교 강요의 역사적인 배경 이런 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성경관, 칼빈의 성경관, 삼위일체, 또 칼빈의 애정 섭리, 그리고 기독론에 관한 것, 또 구원론에 관한 것, 또 칼빈의 윤리, 또 기도에 관한 것, 또 예배에 관한 것, 또 국가 정부에 관한 것, 또 칼빈의 종말론에 관한 것들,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책도 우리 학교 도서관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책도 권면을 해드리고, 요즘 제가 전염병과 기독교라는 그런 주제로 제가 이렇게 편집을 맡고 있어요. 그래서 신종 코로나 때문에 워낙 지금 세계적으로 이렇게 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, 그래서 기독교와 전염병이라는 글을 하나 썼으면 좋겠다 해서 교수님들하고 지금 16명이 지금 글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4월 중으로 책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.
그런데 이제 그 중세 시대 때, 종교개혁 시대 때 그 전염병, 또 역병 혹은 흑사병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제 칼빈의 그 흑사병에 대해서 원고를 맡아가지고 지금 이제 흑사병, 특별히 칼빈을 중심으로 그런 어떤 역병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이 책도, 요 책도 이제 그런 걸 다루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뭐 질병을 주제로 그 레포트를 써도 좋습니다. 그래서 칼빈에게 나타난 그런 어떤 병, 또 치유, 특별히 상담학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어떤 그 마음의 우울, 또 어떻게 하면 치료할 것인가, 또 육신적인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또 그런 권면하고 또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칼빈에서 이제 찾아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양유성 교수님이 예전에 피어슨의 신학 속에서 그런 상담적인 그런 것들을 이제 한번 찾아서 발표한 그런 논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양유성 교수님 치고 아마 피어슨 치면 논문 검색이 될 텐데, 그걸 아마 모델로 삼아 가지고 뭐 칼빈을 상담학적으로 해부한다든지, 그 여러분들 상담학 전공하신 분들은 그 에릭슨이라는 그런 학자 있지 않습니까? 에릭슨이 영 루터라는 그런 책을 쓰셨는데, 그것도 아마 그런 관점에서 썼다고 볼 수 있죠. 그런 모델을 근거로 해서 칼빈을 뭐 상담학적으로, 뭐 치유자로, 또 칼빈이 상처를 많이 당했습니다. 주변 사람들이 흑사병으로 많이 죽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어떤 우울도 있고 그랬는데, 칼빈을 그런 그 인간적인 면에서 한번 해부해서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하여튼 그 레포트는 일단 그 다른 학자들이 쓴 글을 중심으로 해서 그걸 좀 revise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 쓰실 때는 그 출처를 분명하게 밝혀가지고 그런 또 그 정직성을 가지고 글을 또 쓰는 습관을 해야 되니까, 그렇게 해서 10페이지 미만으로 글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아신 대로 그 우리 학교 신학 그 저기 저널 있지 않습니까? 인터넷 저널, 도서관으로 들어가시면 저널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그 DBPR라든지 또 이 e저널, 또 키스, 또 학술정보원 이런 데 들어가시면 많은 그 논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칼빈 혹은 기독교 강요를 이렇게 치시고 여러분들이 자료를 모으시면 되고, 또 저의 홈페이지 안명준 교수의 신학 이야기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칼빈 신학의 자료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좋은 원하는 주제를 택해가지고 그걸 읽고 revise해서 자기 나름대로 소화해가지고 글을 더 보완해가지고 제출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여러분들이 카톡이나 또 댓글이나 그런 또 전화를 주시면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